구약성경 사무엘하서 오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다윗은 세 번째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있는 다윗에게 찾아와서 그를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오늘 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말하여 가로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골육이니이다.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사람들은 다윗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왕의 골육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이제는 아무리 다윗이 싫어도 하나님이 준비하신 다윗 외에는 다른 대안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람을 쓸 때에는 준비된 사람 외에는 대책이 없게 만드십니다. 다윗만한 사람이 없다는 쪽으로 이스라엘 여론이 모아졌습니다. 장로들도 겉으로는 못 이기는 척하면서 실제로는 속으로 좋아하면서 다윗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기로 결정합니다. 이스라엘 지파의 장로들이 다윗에게 왕이 되어달라고 부탁하기 위해서 헤브론으로 갔습니다. 애굽에서 칠 년 동안 대흉년이 들었을 때 애굽의 바로에게는 준비된 요셉 외에는 아무런 대책이 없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장로들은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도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을 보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 사람들의 말을 듣고 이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인 줄을 알고 승낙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이스라엘 지파의 어른인 장로들이 다윗에게 왕이 되어달라고 부탁하기 위해서 헤브론으로 왔습니다. 삼십 대 중반의 다윗은 자신이 유다 왕이라는 이유로 찾아온 이스라엘 장로들 앞에서 거들먹거리지 않았습니다. 몸을 낮췄습니다. 정중하게 맞이했습니다. 융숭이 대접했습니다. 삼 절에 보면 저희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라. 다윗이 세 번째 기름 부음을 받고 그리고 나이 칠십 세의 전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결국은 이들이 다윗에게 자기들의 왕이 되어달라고 요청하게 이르렀고 전쟁을 하거나 다투지 아니하고 보복하지 아니하고 자연적으로 전 이스라엘의 통일 왕국의 왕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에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을 믿고 오랜 세월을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은 꿈을 대거나 나태하거나 우유부단한 것이 아니고 모든 일의 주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특별히 다윗이 기다릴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사사로운 욕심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자기 손으로 강탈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없었습니다. 주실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이런 다윗을 바라보며 이스라엘 장로들은 다윗의 모습 속에서 목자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권력 위에 앉아서 백성들을 지배하거나 칼을 휘두르는 그런 군주가 아니라 백성들을 잘 인도하는 목자의 모습을 다윗에게서 발견한 것입니다. 목자라는 말은 참 좋은 말이죠. 양의 안전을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목자가 없는 양은 결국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목숨을 잃습니다. 목자는 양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줍니다. 진정 자신을 왕으로 추대할 것이고 통치하는 데 협력하겠느냐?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진지하게 묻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장로들에게 약속을 받았고 굳게 다짐도 받았습니다. 그런 후에 왕이 되기로 허락을 합니다. 드디어 통일정부가 세워지고 역사적인 통일왕국의 왕이 되는 순간입니다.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잘것없는 목동 다윗을 드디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엄청난 고난과 역경, 역경이 있었습니다. 그가 남보다 뛰어났기 때문도 아닙니다. 남보다 강했기 때문이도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일관되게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하나님의 약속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다윗을 점점 강성하게 하셨고 마침내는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의 장로들이 헤브론으로 와서 다윗에게 왕이 되어주기를 청했고 정상적으로 기름을 부어 왕의 자리에 올라가게 된 것입니다. 다윗은 나라를 이제 세우고 나라의 수도를 정해야 되는데 수도를 정하는 것이 왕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이스라엘과 유다의 접경지대인 예루살렘이 가장 적합한 곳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곳에도 속해 있지 않고 양쪽을 끌어안을 수 있는 그런 장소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이미 여부스 족속들이 살고 있었고 거기는 사방으로 벼랑에 둘러싸인 요새였습니다. 바위로 된 산이었습니다. 여부스 사람들이 큰 소리를 칩니다. 우리 성에서 성이 몸이 성치 못한 사람들이 성을 지킬지라도 너희들은 이 성을 차지하지 못할 것이다. 다윗은 요압에게 그 일을 맡겼고 요압은 여부스 지역을 세밀하게 탐지하다가 수백 년 동안 왜 그 성이 정복되지 않았는지 그 비밀을 밝혀냅니다. 거기에는 비밀 수로가 있어서 밖으로부터 물을 끌어들이는 그런 통로가 있었습니다. 요압은 그 수로를 통하여 접근합니다. 그리고 여부스 족속을 간단하게 제압합니다. 한 사람의 희생도 없이 아주 쉽게 일이 끝납니다. 그래서 여부스를 정복한 요압을 군대 장관으로 임명을 하고 예루살렘 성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기 시작합니다. 칠 절에 보면 그곳을 시온이라고 처음 불렀고 구 절에는 다윗 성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이때에 다윗의 나이가 삼십칠 세 될 때였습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교회를 생각해 봅니다. 이 세상은 절대로 정복할 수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강력합니다. 저항합니다. 큰소리칩니다. 복음에 대해서 비웃습니다. 그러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곳을 정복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거룩한 성으로 만드는 것이 바로 오늘 교회입니다. 이 세상의 악한 세계로, 세력으로부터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해내고 그들로 하여금 교회가 되게 합니다. 그것이 친히 하나님이 다루신, 다스리시는 거룩한 성이 되게 합니다. 그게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교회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교회를 교회 되게 하는 것입니다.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고 하죠. 예루살렘을 점령하자 다윗은 헤브론의 생활을 끝내고 예루살렘의 새로운 시대를 열기 시작합니다. 오늘 십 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 다윗이 점점 왕성하여 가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왕성하여 가니라. 그는 목동이었습니다. 목동이 실력이 있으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는 장군의 아들도 아니고 귀족의 아들도 아닙니다. 학문을 연구한 학식이 많은 그런 집안 사람도 아닙니다. 그가 오늘날 이렇게 통일 왕국의 왕이 된 것은 그의 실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점점 좋아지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운동선수도 좋은 후원자를 만나고 좋은 스폰서를 만나면 마음 놓고 훈련하고 운동에만 전념해서 좋은 경기를 할 수가 있죠. 다윗은 그런 하나님의 후원을 받아서 오늘 이 자리에 올라갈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은 참 어렵고 힘듭니다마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후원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공급하시고 날마다 새 힘을 더하여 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고 내 삶을 밀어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말하죠. 만군의 여호와, 하늘의 군대 천군의 천사를 거느리시고 계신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이 인도하심과 하나님이 함께하심으로 점점점 강성하여지는 그런 주의 자녀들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 시골의 한 가정에 막내로 태어나 들판에서 목동의 생활을 했던 그 다윗을 불러다가 기름을 부었습니다. 참 오랜 세월이 지났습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잃어버리지 아니하시고 드디어 통일왕국의 왕으로 하나님께서 세 번째 기름을 부어주시고 그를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교회가 교회되어지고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 되어지는 것이 내 잘난 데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있으며 그 약속을 믿는 믿음에 있음을 믿고 저희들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믿음으로 기다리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점점점 강성하여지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